이번에 수리하게 될 악기는 엘로이3 골드라카 알토입니다. 낙상사고로 high F# 키 post가 찍혀있고 대부분의 키에서 leak이 발생하고 있었는데요. 그립만 해봐도 사실 키들이 잘 안 닫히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. 이런 컨디션이라면 연주가 불편할 수밖에 없었을 것인데요. 낙상사고 악기는 외형 복원뿐만 아니라 컨디션 복원이 아주 중요합니다. 완벽한 복원을 위해서 고객님과 상담 후 전체 수리를 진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믿고 맡겨주신 만큼 최상의 컨디션으로 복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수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엘로이3 골드 알토 전체 수리를 완료했습니다. 2, 3일간의 클램프 작업으로 담보의 자리를 충분히 잡고 또 2차 연주 테스트 작업으로 출고 전까지 악기의 전반적인 것들을 꼼꼼히 checking을 했습니다. 그 결과 골드라카만의 밝고 그리고 경쾌한 음색, 또 그리고 안정적인 음정과 부드러운 키터치감 등 악기 본연의 좋은 특징들이 잘 복원된 것 같습니다. 고객님께서 되게 즐겁게 연주하실 수 있겠네요. 그럼 수리 포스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